그 다음으로 이제 후반 작업 workflow로 넘어가 봐야 될 텐데, N-RAW 같은 경우는 다빈치 리졸브에서 굉장히 잘 읽힙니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워크스테이션 사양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8K RAW도 그냥 무리 없이 재생이 돼요. 색보정 작업을 하지 않았을 때 그냥 원본 파일만 놓고 보면 재생이 크게 무리 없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간단한 컷 편집을 하는데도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컴퓨터의 사양에 따라서는 이런 연산들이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겠죠. 재생이 원활하지 않다든가. 일단 편집 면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이 녀석은 자체적으로 proxy를 지원한다는 점입니다. Proxy라고 하면 이제 너무 크고 handling하기 어려운 데이터가 있을 때 그거를 이제 handling하기 쉬운 데이터로 이제 바꿔서 요걸로 작업을 해놓고 마지막에 이제 바꿔치기 하는 그런 workflow를 이야기하는 건데요. Proxy 파일로 작업을 진행한다면 비교적 그 연산 자원이 높지 않은 상황에서도 충분히 원활한 작업을 진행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proxy 작업 자체에 대한 개념은 아무래도 들어보신 분들이 많이 계시겠지만, 여러분들 중에서는 이제 실제로 막상 해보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쉽사리 도전을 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거든요.
그런데 Z9은 다빈치 리졸브에서 proxy 작업을 진행하는 것이 무척이나 쉽습니다.
일단 RAW를 촬영하면요, 그냥 무조건 FHD H.264 MP4 파일로 proxy 파일을 만듭니다. 같은 이름을 가지고 있고요. 둘이 확장자만 다른 형태죠. Proxy 작업을 진행하는 방법에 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촬영한 데이터들은 이제 사용한 메모리별로 좀 잘 폴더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RAW 파일이 있는 폴더에 들어가 보시면 RAW 파일과 같이 옆에 MP4 파일들이 있는 것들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MP4 파일들을 따로 폴더에 옮겨줍니다. 이때 이제 폴더명을 proxy라고 이름을 지으면 다빈치 리졸브에서 인식을 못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저는 이제 원본 RAW 파일이 있는 파일과 동일한 폴더명의 이제 뒤에 prx라는 이름을 붙여주는 편입니다.
폴더 정리까지 잘 되었다면 proxy 작업을 하는 방식에 관해서 조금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제가 코로나에 걸려가지고 본의 아니게 proxy 작업을 집에서 해가지고 가지고 올 수밖에 없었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프로젝트가 제가 집에서 작업한 proxy 프로젝트입니다. 지금 보시면 캠핑 안에 전부 다 이렇게 proxy 파일로 잡혀 있는 것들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proxy 파일에서 제가 이렇게 rough cut 작업들을 진행을 했는데요. 지금 현재 제가 rough cut 작업들을 해가지고 timeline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timeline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셔서 timeline export, 여러 가지로 출력하셔도 되는데 제가 테스트했을 때는 그냥 XML로 뽑는 게 가장 안전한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Z9 N-RAW rough cut 이라고 돼 있는 XML 파일을 한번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작업을 하신 뒤에 제가 작업한 프로젝트로 이제 돌아와 가지고 불러줄 겁니다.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고 timeline import XML 선택하신 다음에 제가 얘기한 요 rough cut 요 파일들을 불러옵니다. 불러올 때 한 가지만 체크 해제해 주시면 돼요. 위에서 두 번째, 자동으로 소스 클립을 media pool로 가지고 올 것이다. 저희는 이미 소스들을 여기 불러왔잖아요. 요 녀석을 해제하고 OK 눌러줍니다. 그러면 어디에 저장이 돼 있니? 라고 물어보거든요. 이 상태에서 저는 요 캠핑 안에 전부 raw 파일들을 저장해 놨으니까 이렇게 캠핑을 지정해주고 OK를 누르면 잘 불러와졌습니다. 심지어 지금 보시면 저는 mp4 파일로 작업했는데 전부 raw 파일로 대체돼 가지고 굉장히 제가 작업한 것들이 잘 들어오는 것들을 확인해 보실 수 있죠. 이런 식으로 만약에 편집자와 색보정하는 사람이 서로 떨어져 있다 라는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작업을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Proxy 작업을 진행할 때 이제 가장 귀찮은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원본 파일이 있다면 요걸 proxy 파일로 전환해주는 시간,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건데,
Z9은 RAW를 찍으면 바로 proxy 파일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이 proxy 파일들이 연동이 잘 된다는 점에서 굉장히 쉽게 proxy workflow를 진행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편집 마무리 지으셨다면 색보정 단계로 넘어가셔야 될 텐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색보정하실 파일들은 raw 파일이기 때문에 입맛에 맞게 색 공간과 감마를 바꿔서 진행을 해주실 수도 있습니다. Raw palette로 들어갔을 때 아무것도 만질 수 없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때도 Decode Using을 클립으로 바꿔주시면 세부 내용들을 설정할 수 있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Rec 2020의 니콘 N-Log로 되어 있는데요. 요 녀석들을 Rec 709 둘 다 Rec 709로 바꿔주시면 어느 정도 시작 지점이 완성이 됩니다. 다만 Rec 709는 이제 dynamic range가 좁은 만큼 보통 조금 넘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경우들은 이제 하나씩 작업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gain 값들을 좀 낮춰주시고 그 다음에 넘치는 부분들 제외하고 나머지 부분들 감마 값을 조금 올려가지고 밝혀주셔도 좋겠죠. 그 다음에 너무 넘치는 부분들 뭐 이런 부분들은 추가적으로 하이라이트 같은 부분들에서 이런 넘치는 부분들 조금 다듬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0.8 정도로 잡아주시고 하이라이트 조금 눌러 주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도 뭐 채도가 아주 모자라지는 않습니다만 부족한 채도들을 조금 채워주실 수도 있겠죠. 채도들을 채워주시고 밸런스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기는 한데요. 어두운 부분에 약간의 이제 blue가 조금 낮은 것 같으니까 어두운 부분을 살짝 들어주거나 아니면 오히려 음식이 조금 더 맛있어 보이게 하도록 감마 값들을 조금 더 따뜻하게 돌려준다든가 이런 식의 접근을 해볼 수 있는 게 이제 Raw 파일을 가지고 작업하는데 가장 먼저 시작해 볼 수 있는 점들입니다. 지금 여기 니콘 RAW에 있는 다양한 기능들을 만져보실 수도 있는데요. 제가 지금 만든 lift gain contrast나 뭐 saturation, midtone detail 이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을 추가적으로 만져보셔도 좋습니다. Midtone detail을 올리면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이미지가 조금 더 또렷해 보이는 작업들을 진행해 보실 수도 있겠죠. 그 외에 이제 로그 감마에서 바로 시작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다시 리셋하고요. Decode using을 원래대로 돌려놓도록 하겠습니다. Rec 2020에 N-Log 이렇게 잡아두시고 다빈치 리졸브에서는 Color Space Transform이라고 그래가지고 시작 지점을 작업하는 LUT와 같은 작업들을 진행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Color Space Transform이라는 기능을 넣어주고요. 지금 이 녀석이 Rec 2020의 N-Log로 촬영이 되어 있으니까요. Input Color Space를 Rec 2020을 선택해 주시고 Input Gamma를 N-Log, 니콘 N-Log가 여기 있네요. 니콘 N-Log를 선택해 주시면 우리가 마치 그 View Assist를 켜놓고 촬영을 했을 때와 비슷한 상태로 만들어 줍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앞에 노드로 와가지고 지금 어두운 부분이 너무 뭉쳐 있으니까 lift들 살짝 들어주시고, lift를 들었더니 또 블랙이 너무 전반적으로 좀 들리는 느낌이 있으니까 감마값 살짝 눌러주시고 이런 식으로 노출을 다듬어 주실 수도 있고요. 지금 이 방식의 장점은 아까와 다르게 이게 노출이 훅 넘치는 것들이 없으니까 오히려 조절하기가 편한 부분들도 있죠. 채도가 조금 모자라다 싶으시면 채도를 조금 더 높여주셔도 되고요. 그 이후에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뭐 밸런스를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편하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렇게 일종의 LUT와 비슷한 Color Space Transform을 놓고 작업을 진행을 하면 이 앞에서 계조들을 재분배하는 방식으로 조절할 수 있는 만큼 이 방식을 선호하시면 그냥 이렇게 작업을 진행하셔도 좋습니다. 뭐 한 컷 정도 더 이야기를 해보자면 이 녀석 같은 경우도 한번 Rec 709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Rec 709로 바꿔놨더니 굉장히 무난하게 좋은 시작 지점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런 시작 지점에서 우리가 진행을 하면 상대적으로 이제 primary에 드는 노고를 조금 줄일 수가 있겠죠. 채도가 많이 낮으니까 충분히 한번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두운 부분에 너무 전반적으로 yellow가 좀 많이 끼네요. 그러다 보면 차가운 색깔들을 어두운 데서 조금 더해주고 전반적으로 작업을 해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원본에서 어느 정도 쉬운 시작 지점을 만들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Raw palette에서 작업을 진행하셔도 되고 Color Space Transform을 이용해서 작업을 진행하셔도 됩니다. 어떤 것을 선택하시든지 이제 편하게 시작 지점을 만들 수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대로 작업을 진행하시면 되고, 꼭 그런 게 아니더라도 그냥 N-Log 상태에서 바로 진행을 해볼 수도 있겠죠. 어두운 부분과 밝은 부분을 펴주는 식으로 작업을 진행을 하셔서 그냥 LUT나 특정한 방식들을 사용하지 않고 바로 작업하는 것들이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바로 작업을 진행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성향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작업을 진행하셔도 무리가 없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상태에서 이제 추가적인 작업들을 진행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색보정 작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앞서 이야기한 높은 12비트의 bit depth 역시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noise reduction을 따로 쓰지 않은, 지금처럼 노이즈가 별로 없어서 noise reduction을 따로 쓰지 않은 정도라면 해당 장면들을 재생하는데도 이 정도면 크게 무리가 없죠. 이제 계속 재생을 하는 와중에 CPU의 사용량과 GPU의 사용량을 보시면 그렇게 컴퓨터에 엄청나게 무리가 가고 있다라는 생각은 별로 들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컴퓨터 사양에 따라서 차이가 있긴 있겠지만 RAW치고 엄청나게 무거워서 작업하기 어렵다, 이 정도는 아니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한 가지 생각해 보셔야 될 거는 RAW라는 형식 특성상 빛의 정보를 그 카메라에서 최소한의 processing만 거친 다음에 저장하는 형식이기 때문에 노이즈 같은 것들을 지우지 않아서 노이즈가 좀 있는 편입니다.
확대를 해서 한번 재생을 해보면 특히 어두운데 암부 노이즈 같은 경우들은 조금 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RAW 상태에서 생기는 이런 노이즈들은 기본적으로 데이터가 꽤 많기 때문에 비교적 어렵지 않게 지워지는 편이긴 합니다. 지금 제가 noise reduction을 건 노드를 해보면 전후 비교를 했을 때 노이즈들이 비교적 깔끔하게 지워지는 것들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Noise reduction을 너무 강하게 걸지 않은 정도라고 하면은 지금처럼 어느 정도 full 재생 속도가 나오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noise reduction을 거는 정도에 따라서, 이제 특히나 또 컴퓨터의 사양에 따라서 noise reduction이라는 tool 자체가 이제 많은 연산을 필요로 하는 만큼 작업을 진행할 때 최종 출력 시 시간이 더 걸릴 수도 있다. 이런 점들을 좀 감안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과 같은 이미지에서도 여러분들이 여기 노이즈가 생기는 것들을 좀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확대를 해서 보시면 노이즈가 그렇게 적은 편은 아닙니다. 근데 이렇게 보이는 노이즈 같은 경우는 확실히 어느 정도 지워줄 수 있고, 지금처럼 이제 4K 해상도로 작업을 진행하게 되면 상대적으로 frame drop들이 생기는 것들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작업을 진행하실 때는 timeline 해상도를 FHD 정도로 작업을 진행을 하시고 출력할 때 여러분들이 해상도를 바꿔서 출력하시면 훨씬 더 가볍게 작업을 진행해 보실 수가 있겠죠.
노이즈 이야기가 나온 김에 한 가지 더 이야기를 해보자면, 저희가 테스트를 하다가 발견한 건데 ISO 3200보다 4000에서 오히려 노이즈가 좀 감소하는 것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3200이고 4000인데요. 이렇게 보셨을 때도 전반적으로 vectorscope 형태나 퍼레이드의 형태를 보셔도 오히려 4000에서 더 디테일들이 깔끔해지는 것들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확대를 해서 어두운 데 위주로 보시면 조금 더 티가 많이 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요 녀석이 3200이고요. 7번이 3200번이고 8번 클립이 4000입니다. 지금 요 정도 확대를 해서 보시면 조금 차이가 나죠. 지금 보시는 ISO 3200일 때, ISO 4000일 때입니다. Flicker free 조명 상태에서 셔터 스피드를 바꿔가면서 조리개는 그대로 사용했기 때문에 심도의 변화도 없고요. 노이즈 차이 정도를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 확실히 3200에서 4000이 될 때 노이즈가 적어지는 것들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라면 보통 dual ISO를 가지고 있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홍보 자료나 이런 매뉴얼 등을 찾아봤는데 dual ISO에 관한 내용들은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4000에서 노이즈가 좀 줄어드는 것들을 확인했으니까 만약에 좀 어두운 부분에서 촬영을 진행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이런 부분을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을 미뤄봤을 때 N-RAW의 품질이 어떠냐라는 점을 작업자마다 다르게 느낄 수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충분히 사용할 만한 좋은 품질의 데이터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작업을 하면서 이제 넓은 dynamic range나 N-Log 자체도 굉장히 계조를 분배하거나 이러는데 부담이 별로 없었고요. 막 색이 심하게 뒤틀려 있다거나 그런 부분이 있지 않아 가지고 색보정을 진행하는데 그렇게 큰 어려움이 있지는 않았고요. 그리고 일단 무엇보다 해상도와 그 렌즈 때문인지 선예도 자체도 굉장히 좋아서 질감 표현 같은 것들이 굉장히 잘 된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색 보정을 할 때 색 역시 잘 묻는다라는 느낌을 받기도 했고요. 그 와중에 이제 8K RAW라는 굉장히 무거워 보이는 메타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것과 달리 실제 작업에서 그 정도로 무겁지 않다는 점을 봤을 때 8K RAW를 사용하는 카메라 중에서는 그래도 가장 접근성이 높은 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